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큰 부자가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은데 돈이 많으니까 맨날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게 지루할 정도로 잘 사는 사람, 그런 부자가 있었습니다. 맨날 파티에 파티를 해도 이 지루함이 해소가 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하루는 사람들을 불러놓고 이제 제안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흥미있는 제안을 하나 할 텐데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젊은 사람들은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집 뒤뜰에 있는 수영장이 하나 있죠. 그 수영장을 헤엄쳐서 일 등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두 가지 중 하나를 주겠습니다. 하나는 재산의 절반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그게 아니면 내 딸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말이 끝나자마자 진짜 무섭게 사람들이 미친 듯이 수영장을 향해서 막 달려갑니다. 근데 수영장에 가보니까 모두 다 주춤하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악어 몇 마리가 거기 풀어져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집주인이 이제 소리치죠. 과감하게 물속으로 뛰어들 사람 없습니까? 외칩니다. 그러나 아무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돈이 좋아도 악어밥이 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집주인은 즐거운 듯이 막 소리치고 사람들은 잠잠한 가운데 침묵이 흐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쪽 한 구석에서 한 청년이 풍덩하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공포에 질렸습니다. 곧 저 수영장에서 빨간 핏빛이 흩어질 것을 상상하니까 끔찍했던 거죠. 그리고 이 청년은 이 악어밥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필사의 노력으로 헤엄쳐서 간신히 간신히 악어로부터 도망치고 그리고 건너편까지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용케 피하지, 피하면서 그 악어의 마지막 예, 예, 다리를 물려고 하는 순간에 빠져나왔을 때 사람들은 우레와 같은 박수를 막 치고, 그리고 주인도 너무 신나서 너무 재밌어서 찾아와가지고 정말 잘했다. 내가 이제 내가 어, 당신의 말을 들어줄 차례인데 이 둘 중에 뭘 갖고 싶냐? 내 재산을 갖고 싶냐? 하, 아니요. 숨을 헐떡거리면서 그러면 내 딸을 줄까? 하, 헐떡거리면서 그러면 도대체 원하는 게 뭐냐? 지금 내 뒤에서 떠민 놈을 좀 찾아, 찾아봐 주세요. <laughs> 내 등 뒤에서 나를 떠밀어 놓은 그 놈을 좀 찾아주세요. 예. 제가 얘기를 참 재미없게 해요. <laughs> 예. 예, 우리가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가 인생을 대할 때 이런 마음일 때가 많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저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도대체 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했습니까? 누가 나를 놔달라고 했습니까?
어, 도대체 왜 나를 이 집안에 이 지긋지긋한 구석에 나를 밀어 넣었습니까? 정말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예수 믿을, 믿기 전에는 정말, 아, 예수 믿기 전은 아니죠. 예수를 믿었지만 회심하기 전이죠. 하나님을 믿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었어요. 나를 이 땅에 이렇게 이 구질구질한 곳에 나를 보낸 하나님 너무 원, 원망스러웠거든요. 이 청년처럼 나를 등 뒤로 떠민 분이 저분인가 싶어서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르짖고, 예? 그 반대되는 길을 막 서슴지 않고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신이 존재한다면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럴까? 왜 나를 이렇게 등 떠밀어서 이 땅에 어차피 살다가 가는 인생인데 에이 확 죽어버려 그냥, 이런 생각들을 가질 때가 있었거든요. 이게 저만의 이야기일까요, 여러분? 모든 경쟁에서 여러분 여러 고통 가운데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생을 하는 시, 어느 시점에 이런 마음에 하나님 앞에 원망스럽고 도대체 왜 나를 이런 고난 가운데 나를 밀어 넣으셨습니까? 수많은 질문과 안타까움과 애통으로 하나님께 나왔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배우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런 분이 아니란 사실을 알게 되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오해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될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럴 때는 진짜 그냥 그냥 푹 자리에 앉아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정말 오해했구나, 내가 하나님께 정말 범죄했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 주저앉아 기도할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 존재입니까? 여러분은 언제 오셨고 또 언제 갈 거란 예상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왜 존재하고 또 왜 왔다가 가는 것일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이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왔는지 이 장 십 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을 그대로 한번 띄워주시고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 출생의 비밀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출생의 비밀이에요. 우리가 그의 만드신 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왜 만들었냐면 선한 일을 위하여 만들었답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이 기록되고 있죠.
그 다음에 그리고 하나님이 이것을 전에 이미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서 우리가 그렇게 존재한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게 하려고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위하여 그 목적이 목적에 맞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었다고 이야기하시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그저 우연한 존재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내가 속한 곳에 하나님이 있게 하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목적을 위해서 존재하고 그 목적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 그 목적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 그 결과가 행복이고 삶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목적대로 살면 또 우리 사용 설명대로 사용돼야 제대로 작동되는 거죠. 그렇죠? 뭐 벤츠 가지고 노조 오면 가겠습니까? 그러니까 목적에 맞게 그것을 사용해야지 정말 그 확실한 어떤 효과를 보는 거잖아요. 기술자들은요, 사실 장비가 아주 중요하더라고요. 장비가 좋으면 좋은 기술자고요. 장비가 좋으면 좋은 의사더라고요. 명의더라고요, 요즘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탁월하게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우리의 목적에 맞게 사는 것이 우리를 탁월하게 만드는 것이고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고 뭐 삶의 의미대로 살게 하는 것인데 우리는 이 목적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처음에 목적대로 창조하신 인간, 창조한 인간이 창조대로 그 목적에 합당하게 살지 못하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걸작품이 졸작이 돼버렸잖아요. 근데 이 졸작을 그냥 버리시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시 다시 이 목적에 맞게 다시 만들고 다듬어서 또 이 선한 일을 위하여서 살도록 하나님이 지금껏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만드시는 것도 하나님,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새롭게 완성시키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것이 어려움으로, 어, 고통으로, 어, 힘듦으로 다가오지만 결국은 하나님은 그의 열심을 통하여서 우리를 완성해 가신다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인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다시 지어진 존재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선한 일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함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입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선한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이 선하신을 위하여, 선하신 일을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 목적을 잊어버리거나 이 목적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에 기복적인 기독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기복적인 기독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구원은 죽은 후에 천당 가는 것이고 현세에서는 우리가 차고 넘치는 복을 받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만들어낸 복음이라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복음서에서 보여주신 예수의 모습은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합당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의 삶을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모범을 보이셨고 그 삶을 오늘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 십 절의 말씀을 잘 분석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주님이 우리를 만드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를 만드셨으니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래서 이게 포이에마라는 히브리어, 아니, 헬라어 단어가 작품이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그가 만드신 바라. 우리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시시한 것 만드셨겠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작품인데 여러분 시시한 사람들인가요? 아니죠. 우리 한번 앞뒤 좌우 한번 쳐다보십시오. 한번 얼굴 가만히 지그시 보면서, 예, 그분들이 바로 하나님의 작품들입니다. 예, 놀랍죠? 기가 막히시죠, 여러분? 예, 한번 말해보세요. 당신은 하나님 작품이세요. <laughs> 예, 여러분은 갈, 걸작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 만약에 아유 나는 이제 쓸모없어, 나는 진짜 불필요한 인간이야, 뭐 나는 너무 부족해, 이렇게 얘기하면 누구를 모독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모독하는 거예요. 탁월하게 여러분을 창조하셨는데 여러분이 스스로를 그렇게 못난이라고 얘기하면 하나님 얼마나 슬퍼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정말 걸작품이고 하나님의 정말 그 손바닥 위에서 만들고 만들고 다듬어져서 지금에 이르신 거죠. 그래서 이거는 여담인데 성경에서 노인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높이 예, 취급해 주세요. 여러분의 그 흰머리는 우리의 면류관으로 여겨주세요. 예, 이 흰머리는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면류관으로 여겨주시고 나의 친구로, 하나님의 친구로, 내 마음을 알고 내 마음을 주고받는 관계로, 예, 뭐 염색하셔도 하나님은 아세요. 그 속에 흰머리란 거. <laughs> 예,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예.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이 여러분들을 시시하지 않은 정말 탁월한 존재로 창조하셨고 무엇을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하여 여러분들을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선한 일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말하는 어떤 도덕적이고 어떤 이런 윤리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것이 선한 겁니다. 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일을 위하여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산 사람이 도대체 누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예수밖에 없죠. 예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산 그 선한 삶을 보여준 유일한 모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는 그저 십자가에서 달려 죽고 끝난 것이 아니라요, 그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깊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하는 만큼 메시지가 발견하고 그 묵상하는 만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예수 안에 있고 예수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 이 관계 안으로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서 영이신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이 땅에서 다른 종교를 만드신 게 아닙니다. 다른 어떤 신학 사상을 만드신 게 아니라 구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메시지, 예, 토라의 말씀, 모세 오경의 말씀을 온전히 살아내시고 온전히 순종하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루시는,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을 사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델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그래서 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우리도 예수를 통하여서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 이렇게, 이렇게 이제 창조 목적에서 이제 우리가 비록 떨어져 나갔던 우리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다시 위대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이렇게 사람은요, 어, 정말 미물에 지나지 아니하고 어, 도무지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입을 수 있는 존재, 그런 자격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흙으로 만드셔서 당신의 형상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하이브리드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졌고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놀라운 거죠. 그래서 사람은 세상과 소통할 수 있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위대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적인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인 것이죠. 이런 존재를 만드셔서요, 하나님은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예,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그 장면은 마치 도공이 도자기를 굽는 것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옛날에 도, <clears throat> 옛날에 도자기 굽는 사람들은요, 도자기를 굽기 위해서 몇 달을 있거나 몇 년을 처자식을 버리고 나가서 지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지금이야 뭐 화로가 있어서, 전기 화로가 있어서 아무 때나 구울 수 있지만 정말 이건 경건한 일이었죠. 이것을 굽기 위해서 정말 몇 년 동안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공들여 만든 작품을 자세히 보니까 흠이 발견돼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이분들이? 예, 미련 없이 깨뜨려 버립니다. 예. 예전에 티비에서 봤는데 이천에 있는 그 뭐 저기 그 작가들 있잖아요, 미술 작가들. 막 피디가 가서 보니까 야, 너무 좋다 막 그런데 쫓아와서 확 깨버리더라고요. 아, 이게 아까운 걸 왜 깨냐고 막 그러더라고요.
우리 눈에 볼 때는 완전하고 완벽한데 그 도공의 눈에는 이게 부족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자기 혼이 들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보기에는 완전한데 자기 혼이 깃들지 않았기 때문에 깨버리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흙으로 빚어가지고 아름다운 최고의 작품을 만드시고요, 거기에 당신의 온 힘, 온 혼신의 힘, 혼을 불어넣었다고 얘기하면 좀 그런데 그와 비슷한 거죠. 하나님은 당신의 영혼을, 당신의 인격을 다 갈아 넣으셔서 만드신 존재가 바로 저와 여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아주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어떻게 해요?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보통 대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정체성을 잃고 살아가는 것, 우리 주님께 슬픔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위대하게 저와 여러분을 만드셨고, 또 이렇게 만드신 이유는 아주 귀중한 일에 쓰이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 아니겠어요? 이 도공이 이렇게 만들고 만들어서 최고의 상품을 만들어가지고 결국은 왕 앞에 진상하는 거예요. 왕 앞에. 그럼 가장 귀한 자의 자리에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기 위해서 그 어려운 힘든 기간들을 보내면서 만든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와 같이 흙으로 아무 무가치한 존재를 그렇게 귀하게 만들어서 당신의 영혼까지 우리 불어넣으셔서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생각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습이 단순, 단순히 하나님의 작품일 뿐만 아니라 자기의 형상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우리 일 장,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예, 남자에게서도 하나님의 형상이 보이고요, 여자에게서도 하나님의 형상이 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닮은 꼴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닮은 꼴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예, 바로 우리를 잉태하시고 우리를 낳으셨다는 그 말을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 여러분, 부부들이 이런 말 하죠. 야, 우리 아이들 하나 만들까? <laughs> 그러잖아요. <laughs> 십구 금인가요, 이게? <laughs> 우리, 우리 애기 하나 만들자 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를 잉태하시고 낳으셨습니다. 닮은 꼴로 만드신 거예요. 자식이 유전적으로 부모를 닮은 것처럼 우리는 유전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유전적으로 하나님의 버금가는 그런 유전적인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날 낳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임신한 여인이 태어난 아이를 위해서 이것저것 만반의 준비를 하죠. 아이의 그 시트도 사고 자동차에 들어가는 거, 뭐 배냇저고리, 또 특히 신발이 또 하나의 상징적이잖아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신발 보면서 막 음악이 막 흐르고 애틋한 마음으로 보고 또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노래도 하고, 보면은 이 사람 미친 사람이죠. <laughs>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이, 이 엄마는 이 태어난 아이를 생각하면서 이 물건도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또 우리가 카시트 사면 어, 너무 맞다, 이건 너무 좋다. 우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그 마음이라는 거예요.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그 작품이 좋아서 좋은 거겠지만 우리 자녀들이 태어나서 누릴 곳을 생각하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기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천지를 하나하나 만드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던 것, 그렇게 다 준비한 후에 이 아이들이 뛰어놀, 이 사람이 뛰어놀고 있을 이 세상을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 거예요. 심히 좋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의도대로 완벽하게 이 세상에 창조되었고 이 아이가 탄생한 것이죠. 그러니까 좋고 좋은 것입니다. 히브리 문법 중에 예, 매우 좋다라는 말도 있지만요, 이, 이, 이 우리나라 부사 매우, 엄청 뭐 이런 거 막, 우린 부사가 발달했지만 히브리어는 부사가 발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종 시를 쓸 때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해요. 그러면 매우 좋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좋고 좋구나. 우리나라의 가락이 딱 맞추면 덩실덩실 춤추시는 하나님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우리 아담과 하와를 다, 아담과 하와가 태어났을 때 심히 좋았다는 하나님의 마음속에는 바로 이렇게 좋고 좋구나, 이 덩실덩실 춤추는 우리 인간이 그런 존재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창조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귀하게 창조했는데, 그러나 어때요? 너무 탁월하게 창조해서 하나님도 거절할 만큼 탁월해졌죠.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란 것이 하나님 앞에서 참 나쁜 것이기도 하지만 바꾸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대하게 너무나고 탁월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거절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우리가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사용 설명서대로 살아가면 탁월한 걸작품인데, 이렇게 거절하게 되면요, 사용 설명서대로 못 사니까 졸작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바꾸지 못해요. 교만해가지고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 인간의 역사 속에서 그 사람들을 돌아오도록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이야기가 성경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쉽지가 않아요. 다시 원래 사람으로 하나님 회복하시는 일들이 쉽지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사십 년은요, 그런 의미에서 너희는 애굽의 백성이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계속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기간인 거죠. 사십 년이란 게. 이 광야 사십 년은 바로 우리 인생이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 전 인생을 통하여서 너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때로는 선지자를 통하여서, 때로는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계속 말하던 것이 성경의 이야기라면, 오늘 우리 시대에 목회자를 통하여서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기도할 때 성령께서 계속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이 세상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니까 이렇게 빈궁한 삶을 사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풍성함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얼마나 돌이키지 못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 걸 일깨우지 못하면 하늘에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드리시겠습니까? 우리 인생이 그만큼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란 것을 일깨우며 사는 것이 그렇게 어려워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폼으로 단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뭘 생각해요? 여러분이 그만큼 귀한 존재라는 것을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신다는 사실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라고 이게 달아놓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형상을 우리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 형상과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관계없이 살아가면 우리는 흙일 뿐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붙잡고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그리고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값지고 귀한 존재인 것을 깨달아서 그에 걸맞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서 살아가시기를 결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내용들이 있는데 시간이 좀 가니까 다음에 하기로 하고요.
그러므로 이제 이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행위에 대한, 대한 반응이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우리 이름에 우리에게 붙여졌던 여러 가지 딱지들이 있죠. 오늘 일 절에서 삼 절에 붙여있는 딱지들이 있는데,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그리고 세상 풍조를 따랐던 사람들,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이런 딱지들을 떼어버리고, 이제는 떼어버리고 이제 긍휼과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장, 작, 작품 포에이마라는 그런 정체성으로 매일매일 새 출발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확인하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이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값주고 사신 귀한 존재, 예수님짜리. 얼마짜리요? 예수님짜리. 예수님이 그와 같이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오늘 나를 묶고 있는 과거의 실패와 죄책감 등을 그를 십자가에 내려놓고 그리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의 세상의 실패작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작품이다. 나의 가치는 내 성과, 내 노력에 있는 게 아니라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로 결정된다 라고 외칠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신앙생활의 가장 큰 적은 자기의입니다. 우리는 무언가 잘해내면 교만해지고 못하면 절망합니다. 이게 같은 동전이에요, 사실은. 예? 둘 다 나에게 집중되는 거예요, 나에게. 우리의 구원과 삶의 모든 성취는 백 퍼센트 하나님의 선물임을 인정하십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새롭게 하심을 어, 바로 선한 일을 위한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말 것은 선한 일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하는 거지 선한 일을 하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들이 선한 일을 해야 구원받는다고 오해하지만 성경은 그 순서가 정확하게 반대입니다. 순서가 바뀌면 은혜도 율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 사랑받을까라고 고민하기보다는 오늘 나를 통해 어떤 선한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실까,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선한 일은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여러분만의 고유한 사명입니다. 오늘 우리 가정과 직장과 또 교회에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선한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